안녕하세요. 오늘도 주님 안에서 믿음으로 꽉 찬 알곡이 되기 위해 성경 묵상의 시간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4월 17일 목요일 묵상 말씀을 시작하겠습니다. 사람들은 곧잘 진실을 외면하고 세상의 이해타산 앞에서 쉽게 타협합니다. 누가의 눈에도 전에는 원수였으나 당일에는 서로 친구가 된 두 권력이 등장합니다. 오늘의 제목은 그들이 구하는 대로입니다. 빌라도와 헤롯은 예수님의 무죄를 인정하지만 군중들의 항의는 점점 더 커집니다. 이 와중에 예수님은 아무런 변명도 하지 않으십니다. 오늘 본문 누가복음 23장 1절에서 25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듣겠습니다.
무리가 다 일어나 예수를 빌라도에게 끌고 가서 고발하여 이르되,
우리가 이 사람을 보매 우리 백성을 미혹하고 가이사에게 세금 바치는 것을 금하며 자칭 왕 그리스도라 하더이다.
빌라도가 예수께 물어 이르되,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네 말이 옳도다.
빌라도가 대제사장들과 무리에게 이르되,
내가 보니 이 사람에게 죄가 없도다.
무리가 더욱 강하게 말하되,
그가 온 유대에서 가르치고 갈릴리에서부터 시작하여 여기까지 와서 백성을 소동하게 하나이다.
빌라도가 듣고 그가 갈릴리 사람이냐 물어 헤롯의 관할에 속한 줄을 알고 헤롯에게 보내니 그때 헤롯이 예루살렘에 있더라. 헤롯이 예수를 보고 매우 기뻐하니 이는 그의 소문을 들었으므로 보고자 한지 오래였고 또한 무엇이나 이적 행하심을 볼까 바랐던 연고로라. 여러 말로 물으나 아무 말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서서 힘써 고발하더라. 헤롯이 그 군인들과 함께 예수를 업신여기며 희롱하고 빛난 옷을 입혀 빌라도에게 도로 보내니 헤롯과 빌라도가 전에는 원수였으나 당일에 서로 친구가 되니라. 빌라도가 대제사장들과 관리들과 백성을 불러 모으고 이르되,
너희가 이 사람이 백성을 미혹하는 자라 하여 내게 끌고 왔도다. 보라, 내가 너희 앞에서 신문하였으되 너희가 고발하는 일에 대하여 이 사람에게서 죄를 찾지 못하였고 헤롯이 또한 그렇게 하여 그를 우리에게 도로 보내었도다.
보라, 그가 행한 일에는 죽일 일이 없느니라. 그러므로 때려서 놓겠노라.
무리가 일제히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을 없이 하고 바라바를 우리에게 놓아주소서.
이 바라바는 성중에서 일어난 민란과 살인으로 말미암아 옥에 갇힌 자로라. 빌라도는 예수를 놓고자 하여 다시 그들에게 말하되 그들은 소리질러 이르되,
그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빌라도가 세 번째 말하되,
이 사람이 무슨 악한 일을 하였느냐? 나는 그에게서 죽일 죄를 찾지 못하였나니 때려서 놓으리라.
하니 그들이 큰 소리로 재촉하여 십자가에 못 박기를 구하니 그들의 소리가 이긴지라. 이에 빌라도가 그들이 구하는 대로 하기를 언도하고 그들이 요구하는 자 곧 민란과 살인으로 말미암아 옥에 갇힌 자를 놓아주고 예수는 넘겨주어 그들의 뜻대로 하게 하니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일까요? 1절에서 5절 말씀을 보시면 무리가 일어나 예수님을 고발합니다. 이 사람이 우리 백성을 미혹하고 가이사에게 세금 바치는 것을 금하며 자칭 왕이라고 한다는 것이 그들이 주장한 예수님의 죄목입니다. 진리 앞에서 거짓을 만들어내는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예수님은 그 백성을 미혹하지도 않았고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바치라는 말씀을 하셨으니 세금을 금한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분의 왕되심도 사람들은 거짓 증거로 몰아세웁니다. 우리는 종종 자신의 이익과 감정에 따라 진실을 왜곡하고 진리보다 이득을 택하려는 유혹에 놓입니다. 우리의 말과 판단 속에 이런 어둠이 있지는 않은지 살펴봅시다. 6절에서 12절 말씀을 보시면 빌라도는 예수님께 죄를 찾지 못했습니다. 빌라도는 예수님이 갈릴리 사람이니 헤롯이 관할하는 것이 맞다고 판단하여 헤롯에게 보냅니다. 하지만 헤롯도 예수님을 조롱하며 흰옷을 입혀 다시 빌라도에게 보냅니다. 불의한 권력이 진리를 다루는 방식입니다. 빌라도는 로마 제국이 임명한 유대 총독으로 예루살렘과 유다 지방을 다스렸습니다. 헤롯은 헤롯 대왕의 아들로 갈릴리와 베레아 지방의 분봉왕으로 유다 전체가 아닌 갈릴리 지역만을 다스렸습니다. 그래서 둘은 관할 구역도 다르고 정치적인 이해관계도 달라서 원래 사이가 좋지 않았습니다. 로마 총독과 유대계 분봉왕은 서로 견제 관계였으며 누가도 이 부분을 12절에서 살짝 언급합니다. 세상의 권력은 진리를 위해서가 아니라 자기의 이익을 위해 손잡는다는 것을 보여주며 인간의 악함도 결국 하나님의 구원 계획 안에서 도구로 쓰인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빌라도는 정치적 책임을 회피하고 헤롯은 신적 기적을 구경하려는 호기심을 채우기 위해 둘 다 진리이신 예수님을 외면하고 자기 자리를 지키기 위해 손을 잡은 것입니다. 13절에서 16절 말씀을 보시면 결국 예수님을 2차로 신문하게 된 빌라도는 예수님께 무죄임을 선언합니다. 하지만 무죄라고 선언했음에도 항의하는 군중들의 마음을 달래고자 예수님께 폭력을 가합니다. 옳은 것을 알면서도 비난을 피하고자 반쯤 타협하는 빌라도의 모습입니다. 진리는 진리로서 지켜져야 하는데 세상은 너무나 자주 타협합니다. 17절에서 25절 말씀을 보시면 폭동과 살인죄로 감옥에 있던 바라바를 무리들은 예수님 대신 놓아달라며 아우성입니다. 죄 없는 이가 죽고 죄인은 풀려나는 장면입니다. 말도 안 되는 이 장면이 바로 복음의 핵심입니다. 죄인인 우리가 예수님의 자리에서 벗어나 대신 은혜로 살아남은 존재임을 깨달아야 합니다. 우리는 바라바였습니다. 우리가 감당했어야 할 죄의 값을 주님께서 대신 지셨음을 기억해야 하며 오늘도 은혜 위에 살아가는 자로서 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대로 불의와 타협하지 않으며 사람이 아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빌라도와 헤롯은 진리를 알면서도 외면하고 자신의 자리와 이익을 위해 진리의 반대편에서 손을 잡았습니다. 하지만 그 어둠 속에서도 하나님의 구원은 조용히 그리고 분명하게 흘러갑니다. 우리도 때로는 어둠과 같은 시간을 걷고 있을 때가 있지만 그 길 끝에는 예수님께서 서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가셨던 고난의 길과 그 사랑을 기억하며 그 길 끝에서 부활의 아침을 준비하시는 소망의 주님을 기대하며 오늘도 광야 같은 세상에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승리합시다. 저는 내일 다시 찾아뵙겠습니다.